안녕하세요, 안병조입니다. 사 일차 턱걸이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, 이 주 동안 하루도 안 쉬고 매일 턱걸이를 하면 과연 몇 개까지 할 수 있을까요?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. 제가 첫째 날에는 아홉 개, 둘째 날에도 아홉 개, 셋째 날에는 열한 개 했는데요. 과연 오늘은 열한 개보다 더 많이 할 수 있을지 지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턱걸이 하시기 전에 주의사항은 꼭 그러니까 준비 운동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셔야지 다치지도 않고요. 그리고 또한 턱걸이 가용 범위가 더 넓어집니다. 그래서 꼭 충분히 준비 운동을 하고 난 뒤에 네, 턱걸이를 하시기 바랍니다. 과연 단 한 번의 기회로 전 오늘은 몇 개 할 수 있을까요? 도전하겠습니다. 아, 열두 개. 오늘 열두 개 성공했습니다. 여러분도 매일 운동하고 내 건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. 항상 운동으로 건강을 찾아야 됩니다. 우리 모두 운동으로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화이팅!